내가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신부로 만들어줄게. 안나, 너를 진심으로 사랑해.
나도 사랑해. 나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거야? 난 이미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신부인 것 같아.
우리 신혼여행은 어디로 갈까?
난 화성에 가고 싶어.
뭐? 화성? 화성은 너무 멀어서 동면 상태로 여행해야 가능한데?
당신이 장거리 여행을 위한 동면기 개발 중이잖아요. 그 연구가 성공하면 가능한 거 아닌가?
그렇긴 하지. 아직은 실험 단계지만 말이야. 꼼짝마. 돈 있는 거 다 내놔. 아, 쏘지 마세요. 있는 거 다 드릴게요. 제가 가진 전부예요. 어이 아가씨, 그 다이아 반지도 내놔.
아, 이 반지만은 안 돼요.
빨리 내놔. 안 그러면 쏠 거야.
이건 프로포즈 받은 반지란 말이에요.
진짜 죽고 싶어. 빨리 내놔.
제발 부탁이에요. 이것만은 안 돼요.
안나, 그냥 줘버려. 반지는 또 사줄게. 빨리 내놔.
안 돼요.
안나! 아!
으.
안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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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안나, 가지마, 가지마. 안나! 아, 아, 안나, 보고 싶어. 안나를 만나러 가야겠어. 이 동면기 개발만 성공하면 안나를 만날 수 있어. 꼭 안나를 만나러 갈 거야. 드디어 완성됐어. 이렇게 세팅하면 이 동면기는 안나가 다시 환생한 시대로 나를 데려다 줄 거야. 그러면 나는 늙지도 죽지도 않고 지금 상태로 환생한 안나를 다시 만날 수 있어.
Open your eyes.
아, 아, 아. 이천삼백일 년도에 안나와 거의 일치하는 사람이 있는 거야? 생각한 것보단 멀리 왔어. 이제 안나를 만날 수 있는 거야. 여기 지구 맞는 거야? 정말 몰라보게 발전했어. 그나저나 안나를 어디 가서 찾지?
아! 어! 그녀는 운명같이 또다시 내 품으로 뛰어들었다. 그 운명 같은 사고로 우리는 가까워졌고 또다시 연인이 되었다. 나는 미래의 안나를 사랑하게 되었고 드디어 꿈에도 그리던 그녀와 결혼하게 되었다. 그녀와 함께라면 나는 어디든 갈 수 있었다. 그곳이 과거이든 미래이든 그녀만 있다면.